안녕하십니까. 땅 사고 건물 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오늘은 그 뉴시스에 나온 소식이네요. 시중에 풀린 돈이 3115조 사상 최대 집값 버블 우려, 이게 나와져 있네요. 9월주 강의 통화가 3115조 8천억 원, 가계부모 통화량은 감소 전환했다. 이 돈이 어마어마하네요. 이 돈 한 뭉탱이 다들 가지고 싶으실 것 같은데요. 저도 갖고 싶습니다. 자, 시중에 풀린 돈이 3110조 넘나들면서 사상 최대치를 경신했습니다. 넘치는 유동성으로 부동산과 증시로 흐르면서 자산시장의 가격 거품을 키울 수 있다는 우려. 뭘 우려해요. 이미 오르고 있는 거죠. <laughs> 그죠? 뭐 자신이 없어요. 기자분이. 조현아 기자님인가요? 이미 요 돈을 보여줬잖아요. 그리고 3110조죠. 이미 자산시장으로 돈이 들어와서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13일 한국은행에 따르면 9월 중 통화 유동성에 따르면 9월 중 시중 통화량을 나타내는 강의 통화가 3115조 8천억이에요. 전월 대비 14조 2천억이 증가했어요. 전년 동월 대비 261조 9천억이 증가했고요. 그 다음에 M2. 언제든지 통화가 가능한 현금 통화를 비롯해 요구불예금, 수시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통화 M1, 이런 거 뭐 어쩌고 저쩌고 계속 써져 있죠. 이런 게 중요해요. 하면은 이제 뭐라 그럴까요? M2 뭐 M1 이렇게 머리 아픈 소리니까 그냥 돈이 많이 풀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기업 통화량은 전월 대비 8,700억 늘었고요. 기타 금융 2천억, 뭐 2조 1천억 원 증가세 나타났고, 비영리단체 통화량 3조 5천억, 가계 통화 감소 전환이 마이너스 1조 2천억 원, 6년 반 만이네요. 2년 미만 정기예적금 수익증권 통화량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어요. 상품별로는 얼마 효율로 이연대 법인세 납부금, 재난지원금 유입 등으로 요구불예금이 11조 6천억 늘었고요. 수시 입출식 저축성예금 9조 2천억, 머니마켓 MMF 5조 5천억, 수익증권 뭐 5조 1천억, 그 다음에 단기지금 좌표 뭐 M1 협의통화가 1118조 1천억, 전월 대비 22조. 이렇게 막 숫자가 크면은 이제 감을 못 잡아요. 그죠? 여러분 감을 못 잡을 건데, 여기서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이 뭐냐? 3천조 원 하면 감도 안 잡히고 뭐 이러실 겁니다. 근데 부동산에 이렇게 설명해 드릴 수 있는 게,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 제가 이제 나주시에 와서 나주시에 그 토지 몇 군데를, 토지, 제가 부동산, 제 땅 사고 TV잖아요. 계속 부동산 가격을 조회해 보기 위해서 거점에 있는 토지대장 띄워보면 거기 그 공시지가가 나오잖아요. 공시지가. 그래서 나주 인구가 40만을 찍었다가 8만까지 떨어졌습니다. 계속해서 하락했죠, 나주 인구가. 그리고 광주광역시가 커지면서 광주광역시에서 인구를 뺏어가고, 그러면 인구가 계속해서 하락했었을 때 나주의 부동산 가격이 줄었냐 이거예요. 하락했냐 이거예요. 절대 하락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상승합니다. 단 한 번 하락했더라고요. 언제? IMF가 터졌던 그 다음 연도에 2008년도에 뭐 하락 한 번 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인구의 뭐냐면은 감소하고 부동산 가격 하락하고는 상관관계가 있다 없다? 없다 이에요. 인구가 어떤 지역에서 급격하게 유출되면 부동산 가격이 하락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울산의 조선업이 초토화돼서, 거제도에 뭐 울산업이 초토화돼서, 울산업이 아니라 조선업이 초토화돼서 갑자기 직원의 뭐 3분의 1이 그 뭐 퇴사를 했다든지 계약직들이 다 뭐 나가버렸다든지, 예를 들어서 군산에 예를 들어서 뭐 현대중공업 그 공장이 폐쇄됐다든지 GM 공장이 폐쇄돼서 거기에 있는 노동자들이 다 한꺼번에 빠져나가 버리니까 거기에 있는 이제 뭐 부동산이라든지 장사가 안 되니까 뭐 1, 2년 사이에 갑자기 부동산 가격이 초토화되고 하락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제가 부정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 거제도도 거제에 있는 조선업이 초토화되고 군산에 있는 그것도 초토화되더라도요, 5년 지나고 10년 지나잖아요. 거기 초토화됐던 가격이 다시 다 회복하고 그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이게 인구가 급격하게 줄면 부동산 가격이 하락을 안 하는 건 아닌데요. <clears throat> 우리가 보통 보면은 인구가 완만하게 이렇게 하락하거든요. 그러기에 비해서 <clears throat> 가장 부동산의 가치를 상승시키는 건 뭐냐? 이렇게 통화량의 증가예요. 증가. 통화량의 무한 증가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제 자녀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아빠, 옛날에 10,000원에는 가지고 10,000원은 얼마나 가치가 있는 줄 알아? 이렇게 물어봤어. 그래서 거꾸로 내가 역으로 물어봤죠. 저희 딸한테 질문 참 너 잘했다. 어? 왜냐하면 지금 과거는 이 사람들은 항상 미래에 발생된 것은 이렇게 이해를 못하지만 과거에 발생된 것은 이해를 합니다. 그렇죠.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 그 전에 막 일본이 우리나라를 점령하려고 했을 때, 그때 시대 때 뭐냐면 발행했었던 그 돈들 10,000원이면 어마어마했죠.
쌀로 살 수 있는, 물건으로 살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정도 될까요? 뭐 1910년도에 대해서 그 10,000원이란 돈은 지금 이제 2020년, 예를 들어서 1920년, 100년 전에 10,000원은 지금 현재 물가 가치의 돈과 얼마나 가치가 있을까요? 그리고 지금이 2020년인데 조선 말 1920년도에 10,000원과 지금 2020년에 10,000원과 그 다음에 2120년에 후에 10,000원의 가치는 어떤 가치가 있을까요? 바로 화폐가 이렇게 무한대로 찍어낸다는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특히 지금 화폐가 가치가 지금 많이 찍어내서 재난지원금 어마어마하게 뿌렸고요. 정부가 지금 마구마구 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들한테 돈을 그냥 직접 호주머니에다 꽂아주는 돈도 어마어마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은행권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돈을 막 찍어내는. 그리고 지금 현재 2020년 들어서 미국 같은 경우는 달러가 미국 정부가 2019년까지 찍어낸 돈보다 한 해 2020년에 찍어낸 돈 양이 더 많다고 그럽니다. 이런 풍부한 유동성, 돈의 힘에 의해서 가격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돈의 힘에 의해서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떤 것을 이렇게 해야 되냐면 부채를 많이 끼고 사는 게 여러분한테 유리해요. 다만 저도 이제 해보니까 이 이론으로 배우는 것하고 실제 실무를 해보는 것하고는 정말 틀리다는 것을 느낍니다. 왜 그러냐면은 저도 책을 많이 읽고 부채를 왕창 끼어서 예를 들어서 10억짜리, 제가 지금 10억짜리는 사본 적이 없어서요. 예를 들어서 3억짜리를 샀다. 5억짜리를 저는 뭐 사본 적은 있습니다. 그러면 부채가 80%까지 해줍니다. 그럼 4억 대출을 끼고 내 돈 1억 집어넣고, 그죠? 그리고 이 4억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 4억에 대한 이자를 버텨낼 수 있으면 어떤 현상이 벌어집니까? 근데 4억을 내가 이자를 커버할 능력이 안 되면 내가 무너져 버릴 수 있어요. 이 부동산이 4억이라는 것을 해칭을 하고 예를 들어서 한 5년이나 이렇게 10년 이렇게 버텨줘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나중에 이 4억에 대한 이자가 물론 이제 지금은 예전에는 그 뭐라고 그럴까요? 상환 안 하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일부 상환을 조금씩 조금씩 은행이 종용하니까 상환은 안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상환을 저도 하고 있고요. 또 이 이자가 무서워서 지금 또 다들 코로나로 뭐로 이렇게 장사가 안 된다고 하니까 장사가 저도 잘 됐을 때는, 부동산업이 잘 됐을 때는 이게 원금을 상환을 막 하지 않고, 왜냐하면 이건 어차피 해칭하고 나중에 내가 샀던 5억 주고 샀던 게 3억 주고 샀던 게 3억이 5억 되고 5억이 8억 되고 이렇게 되면 레버리지를 많이 일으키면 일수록 좋은 거다라고 생각해서 다른 사람한테 부채를 넘기는 것도 있지만, 요게 뭐 어떻게 되죠? 화폐 가치 하락으로 내가 잔뜩 대출을 일으켰던 게 상대적으로 금액이 줄어버리는 효과가 발생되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부채를 많이 끼고 대출을 일으키라 이렇게, 이게 뭐 진짜 신용창조 중에 뭐 하나겠죠. 그렇게 해서 자산이 더 이렇게 버블이 되고, 열심히 저축한 사람의 돈이 대출을 일으켜서 가져간 사람한테 치환되는 거예요. 이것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특히 젊으신 분들은 대출을 일으키는 것에 대해서 물론 이해하신 분도 있는데 이해를 못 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자를 커버해 능력만 된다면 최대한 대출을 많이 일으켜서 대출 원금을 조금씩 갚으면서 이렇게 장기로 가져가게 되면 자산가치 부가 굉장히 늘어납니다. 왜냐하면 해마다 이렇게 시중에 돈이 예를 들어서 2020년에는 3110조라고 그러는데 2021년에는 저 3110조만 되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3300조 되겠고 2022년에는 3500조 되겠고 이렇게 계속 될 겁니다. 2023년에는 3700조 되고 예를 들면 2028년에는 4000조 되고 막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금액이 증가될 거라고요. 그러면 내 부채가 아주 그냥 어떻게 될 겁니까? 휴지 조각가 돼요. 그리고 나는 해칭 능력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말을 해요. 그 사람들이 뭐든지 그 인간은 그 뭐라고 그럴까요? 영원한 것은 없고 또 뭐냐면은 영원히 이렇게 그 자산가치라든지 뭔가든지 이렇게 그 증가할 수 없다. 버블은 언젠가는 터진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합니다. 그런데 물론 버블이 뭐 터질 수도 있고요. 이렇게 되어지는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러한 버블은 안 터진다 이거예요. 이러한 버블이 터졌을 때는 어떤 현상이 벌어져요? 대한민국 경제가 작살났을 때입니다. 전 세계 경제가 작살났거나 예를 들어서 대한민국의 돈이 찍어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완전히 작살나버려서 경제가 다 황폐화되어서 이랬었을 때에 대한 문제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고려시대 때 생각해 보세요. 조선시대 때 왜냐하면은 이게 황폐화되고 망하면 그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망한 거예요. 망하고 새로운 국호로 또 해서 또 그때 올라가겠죠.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보세요. 조선이 망하고 일본이란 나라가 한반도에서 36년간 점령을 했잖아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통용됐던 화폐는 일본 화폐잖아요. 36년간. 그리고 다시 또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지금 건국돼서 한 번 80년, 뭐 이렇게 90년 돼가나요? 지금 이제 이렇게 되어지는데 대한민국이란 나라도 이렇게 계속해서 이제 불안한 시각으로 보신 분들 입장에서는 버블이 이렇게 형성되어질 거예요. 그리고 이게 200년이 될지 300년이 될지 뭐 400년, 우리나라는 통상 한 번 나라가 형성되면 한 500년씩 가는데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도 500년 후에 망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300년, 지금 거의 이제 100년 가까이 됐으니까 100년이나 200년 더 하다가 망할 수도 있을 거예요. 망하면 어떻게 돼요? 망하면 화폐는 휴지 조각이에요. 만원짜리들, 지금 화면에 나온 이 만원짜리들, 이 초록색 만원짜리가 다 휴지 조각이 되고, 그때는 무엇만 이득이 남는 거니까. 그렇죠. 실물만 남는 거예요. 뭐 부동산, 그죠? 그 다음에 회사의 뭐 주식, 그 다음에 뭐 금, 원유, 이런 거죠. 곡물류, 쌀, 실물만 남게 된다 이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돈이 또 발행이 되겠죠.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뭐 200년 후에 우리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국호를 내리고 다른 나라의 명칭으로 해서 국가를 다시 창건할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자, 그렇게 되질 거 아닙니까? 그랬을 때 화폐 단위도 바뀌어요. 화폐 단위가 바뀌고 그 이전에 발행된 화폐는 다 휴지조각이 되는 거고, 버블이 터졌을 때에 대한 해결 방식이 저는 이렇다라고 보거든요. 그러면 뭔만 있어요? 실물만 남는다 이거예요. 그래서 실물, 부동산에, 그다음에 주식으로, 화폐로, 아니야, 그 금으로 이렇게 해칭하는 것을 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카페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나주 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가, 토지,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상가 통해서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